자, 그럼 먼저 재산 손실이라고 그랬네요. 자, 재산 손실은 자연재해나 사고의 직접적인 결과로 입게 되는 자, 손해죠. 재산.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 우리가 화재가 발생했어요. 그럼 우리 집이 다 불에 탔습니다. 자, 그러면 한 5억짜리 주택이 화재로 소실됐으면 당연히 뭐예요? 5억 원치 우리가 피해를 입는 건데 이런 게 이제 재산 손실이죠. 그 다음 이제 간접 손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간접 손실 같은 경우는 이제 자, 재산 손실 위험에서 파생되는 2차적인 손실이다 그랬는데, 자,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예를 가지고 합시다. 자, 우리 공장 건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장 건물이 있는데 뭐 굴뚝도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 공장이 자 10억짜리입니다. 화재가 났어요. 그럼 그대로 공장 건물이 다 타버리면 10억짜리 재산 손해를 입었죠. 그런데 간접 손실은 뭐냐? 공장이 화재로 불타니까 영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 공장의 근로자들은 소득이 줄어들어요. 이런 손실이 추가적으로 발생해요. 자, 이걸 뭐라고 한다? 간접 손실. 그러니까 2차적으로 추가로 발생하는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배상 책임입니다. 우리 공장에 화재가 나는데 옆에 다른 공장에도 뭐예요? 불이 옮겨 붙었네. 그래서 여기까지 다 화재로 불탔어요. 책임져야 돼, 안 져야 돼요? 져야 돼요. 이게 이제 바로 대물배상이라고 그래요. 대물배상 책임, 이것도 우리가 손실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인적 손실입니다. 인적 손실이 공장에서 근로하던 근로자들 때 화재로 인하여 어때요? 사망할 수도 있고요. 또 부상을 당할 수 있죠. 그럼 그런 게 바로 뭐가 된다? 인적 손실이 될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이 공장 화재 하나를 가지고 자, 이 네 가지 자, 위험을 여러분이 설명할 수 있게끔 하면 좋아요. 자, 그래서 재산 손실, 간접 손실, 배상 책임, 인적 손실 해가지고, 근데 또 이거 막상 순수 위험의 종류 쓰세요 하면 막상 또 쓴다 못 쓴다? 물론 이제 이걸 이해를 하는 건 중요해요. 이게 무슨 뜻인지. 그러면 이제 이해만 한다고 해서 쓸 수 있냐? 못 써요. 그래서 우리가 뭐가 필요하다? 그래서 암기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시험 공부는요, 암기는 기본으로 필요합니다. 근데 이해를 해야지 무슨 암기냐 이런 얘기하는데 안 그래요. 그것은 좀 제대로 시험을 보지 못한 거죠. 막상 쓰려고 하면 안 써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걸 쓰려면 또 어때요? 암기해야 되잖아. 앞글자 따서. 앞글자 따서 이제 우리가 암기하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아니야. 순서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인간 재배 이름. 아, 순수이면 뭐다? 인간을 재배하는 게 바로 뭐다? 순수 위험이다 해가지고 이것만 딱 기억하면 이제 쓰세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이해를 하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 이제 암기가 따라와야 돼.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시험에 이건 네 가지 쓰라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아니면 이걸 써놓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순수 위험을 쓰세요. 그럼 이걸 쓸 줄 알아야 돼. 그럼 이걸 알아야 이걸 쓸 수 있잖아요. 이것만 외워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가 같이 따라오는 거다. 자, 그 다음 이제 페이지 넘깁니다. 자, 6페이지 보시면 3번 정태적 위험이냐 동태적 위험이냐 말이 나와요. 자, 이거는 시간 경과에 따라 그 위험의 정도가 변하느냐 이 말이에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위험이 많아지고 적어지고. 그런데 정태란 말은 고유활정, 변한다 안 변한다? 이건 안 변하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거고. 동태는 뭐예요? 변하는 거다. 동태는 변하는 거다. 그러면 동태는 변하는데, 그러면 좀 보통 우리 주택에 화재가 발생했어요. 자, 집이 다 탔어요. 그럼 5억짜리 주택이 다 탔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또 더 뭐 손해가 많아지거나 적어지거나 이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하나로 끝나잖아요. 자, 그렇죠? 그런데 이제 위험이 수시로 변한다는데, 여기 예를 들어서 동태적 위험 같은 경우는 그러잖아요. 자, 주식에 투자했어요. 그럼 주가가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변하잖아요. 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건 동태적. 자, 그래서 이제 시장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조금 움직이는 거, 뭐 가격 변동이랄지 환율 변동이랄지 이런 것이 생기는 바람에 주식을 투자했을 때는 우리가 어때요? 위험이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또 예로서 이렇게 돼 있어요. 정태적 위험에는 화산 폭발, 지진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우리 지진이 발생합니다. 그걸로 끝나요? 아니면 추가적인 손해가 또 발생할 수 있어요? 발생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정태적이 아니라 동태적 위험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책이 좀 예를 잘못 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책은 좀 무시하고, 자, 일단 이해만 하시면 돼요. 정태적 위험은 변동이 없는 거. 딱 어떤 손실이 발생했으면 거기서 딱 끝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보험으로 어떤 걸 대비할 수 있어요? 정확히 손실이 딱 떨어져야 거기에 대해서 어때요? 보험금을 책정해서 지급을 할 거 아니에요? 수시로 변동하면 도대체 얼마를 보상해 줘야 돼? 말이 안 돼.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보험 대상이 되고 이거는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자, 위험이 미치는 범위에 따라서 또 특정적 위험이냐, 기본적 위험이냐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그럼 이제 이러한 위험이 특정적이란 말은 제한적 범위, 그러니까 특정 개개인에 대해서 발생하는 손실입니다. 그런데 기본적 위험이라고 하는 것은 불특정 다수, 그리고 사회 전체에 초래하는 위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자면 2019년 말에 나온 코로나 같은 경우 있죠. 코로나 질병을 어때요? 대한민국 보면 전 세계에 퍼지는 거잖아요. 이런 게 이제 기본적 위험이에요. 기본적. 그런데 특정적 위험은 개인 개개인한테 발생하는 거. 우리 교통사고랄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보험으로 대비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특정적 위험 이걸 하는 거지. 이런 것은 보험으로 대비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규모가 워낙에 광범위하고요. 피해 규모가 워낙 커요. 자, 이런 경우는 감당이 안 되죠. 보험회사가. 이런 경우에 했다가는 보험회사 부도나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보험으로 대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다? 특정적 위험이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오른쪽, 자, 7페이지 갑니다. 다섯 번째. 보험자가 책임을 부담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세 가지로 나눕니다. 담보위험이냐, 비담보냐, 면책위험이냐, 이제 이렇게 나눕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담보위험이란 말은 말 그대로 보험회사가 책임을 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사고에 대해서 보험회사가 보상을 해주는 게 이제 담보. 왜냐하면 이것은 자기가 책임지기로 했다 이 말이에요. 책임지기로. 근데 비담보는 말 그대로 뭐예요? 담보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은 보상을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안 하죠. 자, 그런데 이제 면책위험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럼 면책위험은요, 책임을 면한다 이건데 원래는 담보 위험이에요. 그러니까 보상해 주기로 계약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뭐냐? 보상을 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왜? 이게 이제 우리 도덕적 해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보험사고가 발생하면 보험회사에서 보험금을 주는데 보험에 가입한 사람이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그 보험사고를 의도적으로 일으켜요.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그럼 이런 것은 보험회사가 보험금을 줄까요? 안 줄까요? 안 줘요. 이런 걸 우리가 보험사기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비록 담보 위험이지만 그런 게 어떻게 발생했느냐에 따라서 보험회사가 책임을 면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실무적으로 보면 비담보 위험과 이 면책 위험 이게요, 구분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리고 우리 농작물재해보험 나중에 이제 뒤쪽에서 배우다 보면 보상하지 않는 손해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 보상하지 않는 손해가 뭐예요? 비담보란 얘기인데 보니까 거기 면책이 이게 다 뒤죽박죽 섞여 있어요. 우리 교재 보시면. 그래서 이걸 구분하기가 좀 어렵다. 자, 그래서 개념 정도만 이렇게 좀. 자, 그러면 이제 자, 우리가 그러면 위험을 분류해 봤습니다. 이렇게 분류하는 이유는 뭐라고요? 이 위험 중에 보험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하여 이것을 대비할 수 있냐 없냐. 그러면 대비할 수 있는 위험이 뭐예요? 그러면 우리가 다 찾을 수 있다 없다. 자, 지금 분류해 봤잖아요. 그럼 대부분 이렇게 되는 거 안 되는 거 해봤는데 이런 걸 여러분이 조금 구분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 넘겨서 8번에 보면 농업 부분의 위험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농업재해보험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작년까지 없다가 올해 추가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농업 부분의 위험은 그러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나요? 해가지고 자, 처음 도입됐습니다. 자, 8페이지 보시면 농업 부분은요. 첫 번째 생산 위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농작물을 우리가 생산하는 과정에서 자, 기후변화, 또 병해충, 또 가축 같으면 질병, 자, 이런 걸로 인하여 생산량이 줄어들 수도 있죠. 또 품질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제 농업에는 이제 가격 경쟁력이 없고 손실이 발생하죠. 그래서 요즘은 특히 이거죠, 이거. 자, 기상이변이 많이 발생합니다. 태풍이나 폭우 이런 게 많이 쏟아져요. 그럼 아무래도 수확량이 줄죠. 그럼 생산량이 쭉 떨어지니까 어때요? 수익이 줄어지죠. 그럼 이런 것들은 농사를 짓는 사람한테는 당연히 위험이죠. 왜? 소득이 줄어지니까. 가축 같은 질병이 발생해서 폐사합니다. 그럼 손해죠. 이런 것들이 위험이 되는 거다 이거죠. 자, 그래서 농업 부분이 이렇게 생산 위험이 따라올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가격 위험이요. 자, 농산물 가격 변동에 따른 위험인데요. 자, 다른 산업과 달리 우리 농업은 어떠냐? 농사를 짓는 사람이요, 수급량을 자기가 조절할 수 있냐? 이거 안 돼요. 자, 우리가 시장 논리는 뭐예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하여 수요 공급이 맞아서 가격이 정해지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 농작물 어때요? 농사를 짓는 사람 이번에 내가 공급을 조금만 해야 되겠다, 많이 해야 되겠다, 이걸 정할 수 있냐? 그게 어려워요. 왜? 똑같이 농사를 지읍니다. 그래서 풍년이 들었어요. 이건 본인이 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기상이변이 없어가지고 온도 상태가 적정해서 많이 풍년이 듭니다. 그러면 수확량이 많아져요. 그럼 그게 동시에 시장에 나와요. 그러면 어때요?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가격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런 가격을 그럼 농사를 짓는 농업인들이 조정할 수 있냐? 이걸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죠. 반대로 어때요? 재해가 많아가지고 수확량이 뚝 떨어져요. 그럼 이제 수확량이 줄어드니까 그것도 어때요? 비록 가격은 오른다 하더라도 여기서 제대로 수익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걸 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가격 변동에 따른 이런 위험은 농업은 항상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 가끔 뉴스에 보면 그러잖아요. 에이, 이거 팔아봤자 인건비도 안 나온다 해가지고 그냥 트랙터로 갈아 엎어버린 경우 있잖아요. 좀 안타깝긴 한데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러죠. 아까운데 저거 해서 좀 불쌍한 사람들이나 좀 좋아주면 좋지 했는데, 아, 그거 안 돼요. 저도 이제 예전에 그런 생각했는데 인건비가 더 나와요. 그게. 그 다음 이제 제도적 위험입니다. 자, 제도라고 하는 게 이제 정부 정책과 제도 때문에 발생하는 겁니다. 특히 이제 환경 규제 같은 거, 그리고 여기 수입 개방 정책 같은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우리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까 친환경적으로 재배해라. 그래서 농약 같은 것을 아무래도 줄이자 이거죠. 그렇다 보면 어때요? 수확량이 좀 줄죠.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뭐 자유무역이지 보호무역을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국가가 정책적으로 지원을 해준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WTO에서 협약에 의해서 그렇게 하지 말자고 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다른 나라에다 수출을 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우리도요, 그 나라의 상품을 수입을 해야 돼. 우리만 수출하고 수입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주로 뭐예요? 공산품을 수출하고요. 반대로 농산물을 수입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우루과이 라운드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쌀과 막 이런 채소, 과일 이런 거 엄청 많이 우리가 수입을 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농사 짓는 사람들 어때요? 이걸 개방하게 되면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니까 그때 당시에 데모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국회의사당 앞에서 막 시골 농부들이 막 쌀 갖다 뿌리면서 막 그때 데모하고 그랬죠. 자, 이런 위험이 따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적 위험입니다. 자, 이것은 한마디로 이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이런 사고로 사망하거나 또 질병이나 자, 사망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농사 짓다가 이렇게 다치거나 사망하는 게 참 많아요. 저도 시골 같은데 제가 사는데 농사 짓다가 이렇게 농기구에 사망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보면 주로 많이 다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벨트라고 하는데 벨트를 돌려가지고 막 뭔가 타작을 해야 되고 이러잖아요. 그럼 우리 시골 분들은 대부분 손가락 한두 개 다 잘려 있어요. 그 벨트 끼우다가 끼워가지고 거의 시골 분들이. 자, 그런 사망이랄지 이런 것들도 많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농업에 해당되는 위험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이제 올해 추가됐는데 시험에 나올 거다 했는데 안 나왔어요. 자, 그러니까 내년에 나올 확률이 높아요. 자, 그래서 농업 부분 위험을 쓰세요라고 하면 이것도 이제 우리가 앞글자 따가지고 또 외웁니다. 자, 순서대로 외워서 이것은 생가재인 이렇게 그냥 생가재인. 자, 물론 이제 이 내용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해를 하고 이걸 외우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위험에 대해서 살펴봤잖아요. 자, 그러면 네, 잠깐 쉬었다. 그러면 이런 위험을 어떻게 하죠? 우리가 대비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위험 관리에 대해서 잠깐 쉬었다가 보겠습니다.